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맨날 PC방만 가지 마시고 새해에는 담배를 꼭 끊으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그러시면 좋은 날 있을 겁니다. 29번은 어법 문제인데 어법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여러분? 응? 어법 문제. 다 읽는다고? 다 읽으면서 요지를 파악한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풀 시간이 없습니다. 어법 문제는 몇 초짜리? 어법 문제는 10초짜리. 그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좋습니다. 선지로 바로 갑니다. 선지로. 선지로 바로 가서 선지 주의만 보고 이 어법의 적합성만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보세요. 어떻게 푸는지. 어떤 기간, 기간인데 기간 전 그리고 기간 동안 하면서 뒤로 관계부사 when 절이 나오면서 적절해 보입니다. 딱 봐가지고 잘 모르겠잖아. 확신이 안 서잖아. 빨리빨리 넘어간다고. 왜냐하면 어법 문제는 쉽게 나오기 때문에 금방 눈에 들어오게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4번. 4번 보니까 대신 하면서 여기 비동사 are 복수 are가 나와요. 그러면 선행사. 선행사가 뭔지 알죠? 제가 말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뭔지도 모르겠고 선행사가 뭔지도 모르겠으면 EBS 가셔가지고 주혜연 선생님의 수능 기본 강의 한번 간단하게 봐주고 오세요. 근데 보면 선행사가 the way입니다. The way. 단수인데 그럼 이게 4번에 뭐가 와야 되겠어요? 응? Is가 와야 되겠지. Is. 그죠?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어법 문제가 주로 나오는 게 관계대명사 what 그게 많이 나오고 이런 동사나 동사 비슷한 애들에 줄이 쳐져 있으면 일치, 태 그런 게 많이 나옵니다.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법 문제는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우리가 왜 어법을 알아야 되냐면 독해를 해야 되니까. 어법을 모르면 독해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 정도만 알면 된다고. 아시겠죠? 근데 기출 분석을 하다가 어법이 모르는 게 나오면 또 책을 보는 게 아니고 구글에 본다고. 구글로 찾아본다고. 그래가지고 단어장에다 같이 정리하고 따로따로 만들지 말고 같이 만들어가지고 같이 정리한다고. 다시 안 보는데 왜 정리하냐고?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 한 열대 권 쌓이면 실력이 조금씩 는다고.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맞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이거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밑에 단어를 먼저 봐주면 preemption 하면 선매행위라고 나와요. 선매가 뭐니? 먼저 파는 행위죠. 그죠? 그리고 뭐 선점, 선점이라는 뜻도 있어요. 선점행위, 먼저 점령하는 행위. 그리고 또 preemptive strike 하면 뭐예요? Preemptive strike, 선제 공격. 그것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proliferation 하면 확산이에요. 이거는 언제 자주 나옵니까? 이거 핵확산 금지 조약 할 때 나오는 단어죠. 그죠? Proliferation, 확산. Preemption, 선매행위는 means that, that 이하를 의미한다. A strategy is designed to prevent. Strategy, 한 전략이 prevent, 막기 위해서 디자인되었다.
뭘 막아? A rival from starting some particular activity. Rival, 경쟁자로 하여금 어떤 특정한 활동을 starting, 시작하는 것을 막도록 디자인된 strategy, 전략이 그렇게 디자인되었다는 것이다. In some case, 어떤 경우에는 a preemptive move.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preemptive strike 그런 비슷한 겁니다. 선제적인 움직임이 may simply be an announcement of some intent. 어떤 의도의 announcement, 발표일 수가 있다. 단순히 어떤 의도냐면 that might discourage rivals from doing the same. Rivals, 경쟁자들이 같은 것을 하는 것을 discourage, 낙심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런 intent, 의도를 발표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 The idea of preemption. Idea, 이론입니다. 여기서는. 선매행위의 이론은 implies that, that 이하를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면 timing is sometimes very important. 타이밍이 어떤 때에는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면서 여기 dash가 나옵니다. 이 dash는 삽입구를 만들 때 쓰지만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할 때도 관계대명사를 쓰고 그러지 않고 이렇게 dash를 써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한다고? 부연 설명을. A decision, 결정, or an action, 행동. At one point in time, 시간상의 한 지점에서의 결정이나 행동이 might be much more rewarding, 훨씬 더 rewarding, 보상을 줄지도 모른다. 언제보다? Than doing it at a different time point. 다른 time point, 시점입니다. 다른 시점에서 doing it, 그것을 하는 것보다. 그래서 2번도 적절해 보이죠, 그죠? Doing it이 뭡니까? 응? 행동을 하거나 make a decision, 결정을 내리거나. 그러니까 이 선매 행동의 이론이라는 것이 행동이나 결정이나 시점이 매우 중요하다. 그거죠, 그죠? 그래서 전쟁할 때도 preemptive strike. 김정은이가 핵을 쓸 것 같다. 그런 정보가 막 들어오면 지금 쟤들이 핵을 쓰기 전에 대규모로 조지자. 전투기를 수백 대 띄워가지고 다 박살내자. 뭐 그런 거죠, 그죠? 시점이 늦으면 핵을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공격이 뭐라고? Preemptive strike입니다.
Preemption may involve. 선매행위는 involve, 포함할 수 있는데 뭘 포함하냐면 upweighting, advertising. Upweighting은 중요성을 더 주는 광고, 중요성을 더 주는 광고를 포함할 수 있다. For a period, 어떤 기간 동안, before and during, 이전과 그 기간 동안. 언제냐면 when a new entrant, entrant 하면 새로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새로 들어오는 사람. 그래 여기서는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 새로 장사를 시작하는 사람의 launches into a market, market 시장에 launches 사업을 시작할 때 이런 upweighting, advertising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The intent, 그 의도는 is to make it more difficult, 더 어렵게 만드는 것이다. 뭐를? For the new entrants advertising, 새로 장사를 하는 사람의 광고가 to make an impression on potential buyers, 잠재적인 고객에게 make an impression, 인상을 남기는 것을 어렵게 만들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후발주자가 어떤 시장에 들어오면 후발주자가 아무리 혁신적인 상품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내 기존의 상품이 더 좋다고 광고를 막 때리는 겁니다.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product proliferation. 제품 확산은 is another potential preemption strategy. 다른 잠재적인 선매행위 전략의 하나이다. The general idea. 그 일반적인 이론은 is to launch. 시작하는 것이다. 뭘 시작해? A large variety of product variants. 아주 큰 variety, 다양성이 있는 product variants, 변형된 상품들을 launch, 출시하는 것이다. So that, 그래서 there is very little, 그래서 아주 작도록 뭐가 in the way of market demand, 시장 수요의 the way, 방식, 시장 수요의 방식이 that is not accommodated. 여기 be accommodated 하면 뭐예요? 응? Be accommodated. 수동태로 해서 Accommodation 하면 호텔이죠. 호텔. 그죠? 근데 여기 be accommodated 하면 뭡니까? 수요를 충족시키다. 수요를 충족시키다. 여기서는 is not accommodated. 충족되지 않는 market demand. 수요의 in the way. 방식이 거의 없도록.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경쟁자가 출현하면 기존에 있던 제품군을 다양화시켜가지고 약간 변형된 제품군들을 시장에 쫙 깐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틈새 시장이 안 보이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Arguably, arguably 하면 뭐예요, 이거? 응? 논쟁할 수 있게? 아닙니다. 논쟁할 수 있게가 아니고 내가 생각하기에 틀림없이 라는 뜻이에요. One more time. Arguably 뭐라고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틀림없이 if a market, 만약에 시장이 is already filled with product variants, 만약에 시장이 변형 제품들로 be filled with, 이미 가득 차 있으면, 변형된 제품이 쫙 깔려져 있으면, 요새 글 같으면 여기 variants 끝나고 컴마를 찍어줄 텐데, 그죠? It is more difficult for competitors. 경쟁자들에게 more difficult. 더 어렵다. 뭐 하기 어려워? To find untapped pockets. 이 pocket 하면 주머니인데 이게 지갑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지갑. 돈이 나오는 지갑. 그러니까 손님들의 지갑. Untapped 하면 자원 앞에 붙어가지고 아직까지 이용하지 않은 이라는 뜻이에요. 뭘 찾기가 어려워? Untapped pockets of market demand. Market demand. 시장 수요의 untapped 하면 아직까지 이용하지 않은 pockets. 지갑이라는 얘기입니다. 주머니가 아니고 돈. 돈이 나오는 지갑. 아직 이용하지 않은 지갑을 찾기가 더욱 어려워진다. 어떻게 하면? 비슷한 변형 제품을 시장에 깔아놓으면. 그죠? 그래서 이 untapped, 이거는 어법이라기보다는 이거는 단어 문제에 가깝네요. Untapped resources, oil 같은 거, 석유 같은 거. 석유가 있는 곳인데 아직 채굴하지 않은 곳. 그런 거를 untapped oil reserve 이런 표현을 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는 인강을 보는 거는 공부를 이렇게 한다, 그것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모르는 단어라든지 숙어라든지 어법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반은 발음까지 자기가 스스로 다 마스터를 해야 됩니다. 그게 공부야. 그게. 아시겠죠? 문제집에다가 한글로 밑에 해석한 거 써놓고 그런 거는 공부가 아닙니다. 그렇게 해놓고 영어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 곤란해요. 아시겠죠?
어떡하라고? 단어장에다가 성의 있게 정리를 하라고. 그리고 밥 먹고 꼭 따라 읽는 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읽기를 꾸준하게 하시면 독해 속도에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reemption means that a strategy is designed to prevent a rival from starting some particular activity. In some case, a preemptive move may simply be an announcement of some intent that might discourage rivals from doing the same. The idea of preemption implies that timing is sometimes very important. A decision or an action at one point in time might be much more rewarding than doing it at a different time point. Preemption may involve upweighting advertising for a period before and during when a new entrant launches into a market. The intent is to make it more difficult for the new entrants advertising to make an impression on potential buyers. Product proliferation as another potential preemption strategy. The general idea is to launch a large variety of product variants so that there is very little in the way of market demand that is not accommodated. Arguably, if a market is already filled with product variants, it is more difficult for competitors to find untapped pockets of market demand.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수능이 대박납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